뭔데? 어머, 우와. 음. 아이, 엄마 선물들이야. 아이, 이뻐라. 예나 이쁜지. 이쁜. 아이, 아이, 이뻐.
이쁜지.
이쁜지. 예쁜지. 아이, 잘해. 고마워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생일 축하. 박수 친다. 어떻게 알고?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박수. 오늘 무슨 날이에요?
생일 축하.
누구 생일인데요? 안녕하세요.
지금 식빵 보여줄게.
야, 아빠는 가수야. 가수.
음, 음, 음.
어디 왔어요?
노래.
노래방.
네가 보고 싶어서 네가 생각이 나서 하루.